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원래는 분양이 끝났었던 현장입니다. 근데 이번에 정말 좋은 타입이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엑기스예요. 정말 마지막 한 세대 어떤 집인지, 정말 좋은 집입니다. 근데 이 문학동 많이 오셔서 아시겠지만, 자, 문학동은 산을 깎아서 만들었습니다. 산을 깎아서 만든 택지지구예요. 그래서 빌라 단지로 조성이 되는데, 산을 깎다 보니까 언덕이 조금은 있습니다. 예, 언덕은 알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문학동은 다 언덕이 있습니다. 자, 주차장 정말 좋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단 한 대도 겹주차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편하게 일렬 주차로 다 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예, 고민하면 끝납니다. 자, 빨리 오셔서 마지막 한 세대 과연 어떤 집인지 제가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원래는 분양이 완료가 됐던 현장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약돼서 돌아온 타입이 있어요. 근데 해약돼서 돌아온 타입이 정말 좋은 타입입니다. 근데 층수가 조금 아쉬운 게 2층이에요. 208호입니다. 208호 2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이 좀 작기는 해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신발장이 3칸이긴 한데 이게 좁은 3칸, 예, 이게 좀 좁아요. 좁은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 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3칸 중에 두 칸은, 두 칸은 아니고 가운데 칸은, 예, 두 번째 칸은, 예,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브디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와, 안쪽에 들어오면 우아 소리 나옵니다. 정말 여유롭게 넓은 거실, 주방 또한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좋은 게 뭐냐면은 빌라들은 항상 막혀요.
근데 이 집이 왜 좋냐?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정확하게는 동향이고 이쪽이 남향이거든요. 그래서 남향 햇살도 들어오고요, 동향 햇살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쪽이 막힘이 없는 뻥 뚫려 있는 앞쪽 단지의 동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그리고 아트월 소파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보세요. 야, 6인용 소파도 그냥 들어갑니다. 6인용 소파에 안마 의자를 놓으셔도 그냥 여유롭게 굉장히 넓은 거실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 사이즈가 4300, 4m 30입니다. 아, 이런 집 찾기가 쉽지 않아요. 거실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지만 주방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하늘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도 식사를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높은 의자를 쓰셔야 되는 조금 불편함이 있지만 앞쪽에도 그냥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식탁으로 낮은 의자 쓰실 수 있게끔 식탁 활용하셔도 괜찮은 공간이 준비가 됩니다. 자, 여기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에요. 예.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돼 있고요. 아, 인덕션 나 쓰기 싫은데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가스 밸브도 시공이 돼 있습니다. 편안하게 가스레인지 교체 활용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주방 뒤쪽 다용도실로 환기창이 빠진 거기 때문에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주방창, 거실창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돼 있고요. 자, 요렇게 편안하게끔 아래쪽은 다 하부장은 수납 공간, 그리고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가실 수 있게끔, 거기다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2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쁘게 유리 선반장으로 깔끔하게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 다용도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탁실을 여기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돼요. 보일러실, 여기 뒤쪽은 다용도실 여유롭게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조금 통베란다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주방 거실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당연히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자, 안방 사이즈 무난한 안방 사이즈예요. 왜냐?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안쪽 공간이 있거든요. 자, 안쪽 공간 보시면은 일단 화장대, 왼쪽에 화장대 준비되어 있고요. 거울은 시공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울이 따로 준비가 안 돼 있네요. 그리고 자주 입는 옷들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모든 옷을 다 넣어 놓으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붙박이 하시면은 한 12자 정도 붙박이 하실 수 있으니까 붙박이 하시고 침대만 안방에 딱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예, 12자나 되는 안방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안방 생활 하시고요. 안쪽 공간은 화장대와 드레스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입니다. 대신에 메인 욕실이 아닌 부부 욕실에 욕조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부부 욕실 욕조 시공이니까 편안하게 반신욕 하시면 좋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안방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맞은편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들 편하게 쓰시라고. 자, 두 번째 방 사이즈가 말도 안 돼요. 예, 생각보다 10자가 넘는 방으로 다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다 안쪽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뭐 시스템장을 넣으셔도 되고요. 붙박이로 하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안쪽 공간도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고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사이즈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네요. 자, 방은 이렇게 총 2개, 그리고 방 3개입니다. <laughs> 말이 꼬였네요. 마지막 세 번째 방 있습니다. 방 3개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입구 앞쪽으로 세 번째 방. 근데 이 세 번째 방에만 에어컨이 시공이 안 돼 있고요. 대신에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제공이 되는데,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은 보편적으로 많이 작아지는데 10자가 넘습니다. 예, 10자 넘는 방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주방 뒤쪽에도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 세탁실 왔다 갔다 필요도 없습니다. 뭐 세탁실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도 돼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수도배관 세탁기 쓰실 수 있게끔. 왜냐면 여기의 장점은 남향이다. 여기다 빨래 건조대 하시기에도 정말 좋죠. 남향 햇살이 들어오고요. 화분 같은 거 키우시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네, 편안하게 빨래 건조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네요. 베란다도 크지만 방도 큽니다. 예, 방 사이즈가 10자가 넘는 방이에요. 보편적으로 베란다 있는 방들은 많이 작아지는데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 넉넉하게, 이 마지막 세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에어컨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네요. 부부 욕실은 욕조가 들어갔지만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나중에 여유가 좀 있으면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좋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막힘없는 남향을 갖고 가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빨리 오셔서 좋은 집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해약돼서 돌아온 집이기 때문에 마지막 한 세대 꼭 주인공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